일을 부탁하려면 바쁜 사람에게 하라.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으면 나는 그것을 바쁜 사람에게 건네준다. 나는 시간이 많은 사람과는 절대로 중요한 프로젝트를 추진하지 않는 것이다. 왜냐하면 고통스럽고 값비싼 경험을 통해 시간이 많은 사람은 효율적인 업무 파트너가 아니라는 사실을 터득했기 때문이다. 내가 아는 성공적이냐 유능한 사람들은 모두 바쁜 사람들이다. 따라서 나는 그들과 함께 뭔가를 시작하면 그것이 만족스럽게 완수되리라는 것을 안다. 나는 수십 번의 경험을 통해 바쁜 사람은 신뢰를 저버리지 않고 반드시 일을 완수한다는 것을 알았다. 반면 시간이 펑펑 남아도는 사람에게서는 번번이 실망을 느껴야만 했다. 진취적인 경영자는 늘 이렇게 자문한다. 어떻게 하면 성과를 늘릴 수 있을까? 당신도 그렇게 자문해보라. 어떻게 하면 나의 성과를 늘릴 수 있을까? 당신의 마음은 창의적인 답변을 들려줄 것이다.